안녕하세요. 9월 7일 녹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종목 보시기 전에 오늘의 무료 종목 먼저 확인하고 갈 텐데요. 장전 시초가 단타 검색기에서 여기 보시면 시초가 단타 검색기에서 매수세가 가장 센 종목을 검색해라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장전에 시초가 단타 검색기에서 세 종목 떠 있긴 했었는데 이 중에서 61CNS 라는 종목이 매수세가 가장 셌어요. 가장 세서 제가 오늘 오전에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 참여하신 분들께 종목명 61CNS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언제 사라고 했죠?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사인 같이 드렸고, 손절가도 여러분들 타이트하게 대응하시라고 제가 손절가도 3,470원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목표 수익률 10% 이렇게 잡아드렸고, 목표 수익률 10%에 도달하게 된다면 수익권에서 자유롭게 분할 매도하세요 라고 이렇게 같이 대응하는 사인도 드렸습니다. 오늘 날짜로 이렇게 종목을 확대해서 보시면요. 제가 손절가 얼마 잡아드렸죠? 3,470원. 오늘 저가가 3,425원. 이탈이 나왔죠. 지금 상태에서는 이탈로 보이는데 이건 오후장에서 이탈이 나와서 제가 좀 이따가 1분봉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오늘 시가가 얼마예요? 시가가 8%, 그리고 고가가 26%. 그쵸? 빼면, 이 둘을 빼면 얼마다? 18%까지 오늘 장중에 급등이 나왔다. 제가 오늘 10% 목표 수익률 잡아드렸죠. 오늘 장 시작과 동시에 10% 여러분들 정확하게 달성했습니다. 매수해 보신 분들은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1분봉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3,470원 제가 줄 하나 그어놨죠. 차트를 이렇게 좁게 보자면 장 시작과 동시에 매수세가 너무 세다 보니까 10% 수익률 도달을 완료했고요. 지나서 오후장에 이렇게 보시면 1시 45분 오후장에서 오늘 저가가 이렇게 이탈 나왔다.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1분봉 돌아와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 실계좌를 보여드릴 텐데요. 실계좌 이 계좌번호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6일 CNS 시초가 3,580원 한번 볼까요? 시초가 얼마인지. 시가 3,580원. 그쵸? 동일하죠? 저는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했기에 윗꼬리, 이 윗꼬리까지 욕심을 좀 부리다가 장중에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면서 최종적으로 6.31% 정도로 수익을 마무리하였는데요. 분할로 매도를 진행을 해서 뒤에가 1원 단위로 떨어지게 되었는데 선생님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수익률 몇 프로 잡아드렸죠? 10%만 깔끔하게 챙기신다면 여러분들은 추가적으로 손실은 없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시초가 단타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9월 7일 급등 예상 종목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종목명은 엘비루셈이고요. 종목 번호는 376190, 여러분들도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반도체 관련 회사로 필름 기판에 반도체 칩의 조립 및 가공을 하고 제품 테스트 등등 후공정 서비스를 전문 회사로 하는 회사로서 최근 잔잔하던, 최근 눈에 띄는 거래량이 없었죠. 잔잔하던 거래량을 금일 전일 대비 11,500% 이상 터트려 놓고 주가도 장중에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 고가 25%까지 이렇게 장중에 상승시켜 주면서 오늘 출발 신호탄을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지금 자리에서 적정한 매수가는요, 8,380원 이렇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루셈 앞으로 좋은 흐름 예상해 보도록 할게요. 그 이후에 하락이나 상승에 있어서 대응 시나리오, 손절가, 목표가를 아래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엑셀 파일로 자료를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옆에 보시면 승률 100% 단타 검색기와 그리고 차트상에서 이런 신호들 보이시죠? 신호 수식을 지금 무료로 검색기와 같이 무료 배포 중에 있는데요. 검색기에서는요, 이 검색기에서는 종목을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클릭하셔서 오늘 뜬 종목, 오늘 어떤 종목이 떴는지 차트상에서 또 어떤 신호들이 떴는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매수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이 주황불과 초록불 신호에서 빨간불에서는 사는 거 아니에요. 오늘 오늘 예선테크라는 종목이 이렇게 떠 있었는데요. 한번 보시면요. 시가가 마이너스 39%, 고가가 29.84%, 상한가 마무리가 되었죠. 상한가 마무리 한 30% 가까이 꽉 채워서 오늘 수익이 나왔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여러분들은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검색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검색기와 그리고 차트상에서 이런 신호 수식들 이렇게 사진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어요. 잠깐 내용을 좀 보시면요. 이 위에 있는 거는 이 검색기를 만들 수 있는 검색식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수식들, 빨간불을 만들 수 있는 수식, 그리고 주황불을 만들 수 있는 수식, 그리고 초록불을 만들 수 있는 수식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있는 이 수식은요, 신고가. 여러분들 신고가에서 많이 물리시는데 신고가 영역은 뜨지 마라. 신고가는 개인의 영역이 아니라고 했죠. 신고가 영역에서는 신호들이 뜨지 마라. 마찬가지로 이 검색기에서도 신고가 영역에서는 뜨지 말아라. 이렇게 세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검색이라고 보내셔서 많이 참여하시고 여러분들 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